안녕하세요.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벌써 4월 첫째 날, 4월 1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의 터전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4장 1절로 14절 말씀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가 너희의 지혜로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를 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말하게 하라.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같이 불길이 충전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자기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모세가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나서 그 말씀 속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 이제 나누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모세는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서 강림하여 주실 때에 어떠한 형상이었는가라고 하는 것, 또 우리가 지금 왜 여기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약속의 땅, 믿음의 순종으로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모세는 강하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해야 한다. 순종해야 한다. 오늘 본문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어떻게 하라? 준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준행한다라는 것은 순종하여 행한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여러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이 돈이 없으면 살 수 없다, 이런 관점에서 돈을 모으게 되죠. 그런데 모세의 입장에서는 돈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다. 그 증거가 바알보올에 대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의 사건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살아남은 사람들, 신세대죠. 이 사람들이 왜 살아남았는가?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에. 그래서 우상을 뛰어넘어 하나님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알 브올을 따르다가 24,000명이 죽은 사건이 민수기 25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생존하는 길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과거의 죄와 실패를 통해 교훈을 얻고 다시는 불순종의 죄를 반복하지 않는 백성을 통해 성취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래서 그 은혜 속에서 교훈을 얻어야, 특별히 오늘을 하루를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일이든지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때에 살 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이 열방 가운데서 높임을 받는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만 좋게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깊이 순종하고 경외하고 질서 있게 따라 나가다 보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열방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존귀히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몇 번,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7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가까이 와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체험을 한 나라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그래서 8절에 보면은 모세는 지금 이 신명기서를 말씀하고 설교하면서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기 공의롭다는 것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공의롭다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려고 하는 그런 법이 또 어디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말씀을 지켜나가야지 되는가? 9절에 보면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아멘. 여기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너는 스스로 삼가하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또 중요하다. 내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그래서 너는 그 일들을 내 아들과 내 손자들에게 듣게 하라, 알게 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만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힘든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시다. 그리고 말씀을 지켜나가는 일에 최선을 다해 봅시다. 여러분, 분명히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큰 복이라 다윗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이것이 굉장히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큰 유익을 주는 일이고 민족적으로 국가적으로 이 국가의 국위를 높이는 일이 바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 나가는 일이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모쪼록 4월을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준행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축복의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역사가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지켜주시며 또 새날, 새 한 달을 시작하게 하여 주셨는데 3월 지나서 이제 본격적인 봄이 시작하는 4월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향하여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는 이 나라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길을 향하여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답답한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한 심령들을 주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의 은혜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병원에 가야 하는 성도들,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침상 위에 누워있는 성도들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자녀의 문제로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 부부간의 갈등의 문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은혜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영광을 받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새로운 달 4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축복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길이 우리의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